지방자치단체의 입장에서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시정이나 구정을 시민들에게 알리는 일입니다. 얼마나 일을 잘하느냐 못지않게 잘 알리는 것도 중요한데 특히 젊은 세대에 알리기 위한 자치단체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정세민 기자입니다.
취업시장으로 뛰어들기 너무 무서워요.
진솔아, 나를 믿니?
네, 팀장님.
뛰어들어, 진솔아! 아무나 믿어서는 안 됩니다. 믿을 수 있는 취업정보, 양산시 워크넷.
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SNS 릴스 동영상입니다. 양산시에서 시정을 알리기 위해 제작한 이 동영상은 조회수 400만 명을 넘어서며 SNS를 통해 널리 확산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을 제작한 사람들은 양산시청 홍보팀 직원 단 3명으로 지난해부터 매주 한 편씩 약 100여 편을 제작해오고 있습니다.
신문이나 지상파 방송은 좀 나이 드신 분들은 많이 보지만 젊은 층들이 좀 많이 안 보고 있어서 젊은 층들에게 저희 시정을 좀 활발하게 홍보를 해보자.
다양한 계층, 특히 젊은 층에 재미있게 다가가야 한다는 것이 제작하는 입장에서 가장 큰 고민거리입니다.
일단 매주 어떤 아이템으로 시청자들에게 다가가야 될지 또 어떻게 재밌는 콘텐츠를 만들어야 될지 그런 거 고민하는 게 제일 힘들고.
젊은 층의 이목과 관심을 끌기 위해 영화 속 장면도 재현하고 때로는 춤을 추고 스턴트 장면도 마다않는 직원들.
아, 내가 하는 일이 양산시를 알리는 일이니까 곧 나를 알아보는 게 또 우리 시를 알리는 일이구나 해서 지금은 많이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
SNS라는 큰 바다에서 아마추어의 열정과 아이디어로 제작된 양산시의 홍보 영상이 힘겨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정세민입니다.